안녕하세요, 친구들. 이혜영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선생님이 나무 막대를 갖고 왔어요. 이 나무 막대로 뭘 할지 궁금하죠? 이 나무 막대로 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 거예요. 자, 선생님이 1에서 10까지 써있는 수막대를 갖고 왔어요. 자, 이 나무 막대로 한번 길이를 비교해 볼게요. 어때요? 나무 막대 하나죠? 1에서 10까지 수 스티커 붙어있는 길이는 나무 막대 하나. 그러면 자, 1에서 10까지 숫자가 지금 하나, 둘이에요. 그럼 나무 막대 몇 개? 나무 막대 두 개예요. 자, 한번 길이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. 1에서 10까지 나무 막대 하나. 자, 이게 두 개면 나무 막대도 두 개예요. 자, 그러면 숫자는 선생님이 이제 떼고 나무 막대끼리 길이를 비교해 볼게요. 자, 어때요? 방금 기억했죠? 이 막대는 1에서 10까지, 10까지 나무 막대예요. 자, 10. 그럼 친구들이 이제 10이라고 읽어주세요. 10. 자, 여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10. 어때요? 똑같죠? 근데 여긴 하나를 더 가져왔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10, 20. 자, 위에 거는 10. 아래는 10, 20. 자, 이렇게 해서 숫자의 길이를 비교해 볼 거예요. 10이랑 20 중에 어떤 게 더 긴가요? 그렇죠. 10보다 20이 더 길어요. 자, 이렇게 숫자를 나무 막대로 한번 비교해 보는 건데, 자, 그러면 이게 10이에요. 그러면 10이 두 개 있으면 20이라고 했죠, 선생님이? 그럼 여기 10이 하나가 더 오면 어떻게 될까요? 헉, 점점 점점, 어이, 점점 더 길어지네. 이렇게 옆으로 옮길게요. 10, 20, 하나 더 붙으면 30이 되는 거예요. 어때요? 길이를 비교해 보세요. 10이랑 10, 20, 30. 점점 점점 막대가 하나씩 올 때마다 더 길어지는 거 잠깐 선생님 이야기해 줬어요. 오늘은 친구들이 10, 20 이렇게 크기를 비교해 본 거예요. 자, 어때요? 자, 숫자가 없어도 이게 10이라는 걸 선생님하고 약속했죠. 이렇게. 자, 10까지 붙어있는 길이가 똑같으니까요. 자, 10까지 붙어있는 수막대 하나는 10, 하나, 둘은 20. 10보다 20이 더 크다. 자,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. 친구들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